부지런쟁이 지미네 옥상다육 아침마다 반겨주는 작은 정원 사랑으로 키우는 푸른 행복.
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십일월 십일일 화요일 아침이고요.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사십칠 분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하우스 안쪽에서 음, 여기 가운데 아이들 보여드리고 또 출근할까 해요. 어둡죠? <laughs> 어두워도 저희 아이들 예쁘게 봐주시고, 자, 어제는 이쪽 편의 아이들 테트리스 돼 있는 아이들 보여드렸고, 오늘은 여기 가운데, 가운데 선반에 음, 테트리스 빼곡히 자리 잡고 있는 아이들 보여드리고 출근할게요. 아, 여기는 에오니움들 제가 가운데 자리에다가 배치를 해놨는데, 어, 여기 작은, 조금 그나마 조금 작은 아이들이 올라가 있어요. 이 아이들도 천천히 해갖고 눈 맞춤 해볼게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이 아이는 레드벨벳, 어제 제가 레드벨벳을 보여드렸었고요. 음, 이 아이는 백노라는 아이, 백노. 백노라는 아이도 이렇게 지금 현재 예쁘게 물들어 있는 모습입니다. 통통한 잎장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백노라는 아이도 현재 이렇게 크고 있고요. 이 아이는 샤벳이라는 아이, 샤벳. 샤벳이라는 아이도 이렇게 빨가스름하게 물들어 있는 모습이고, 여기 여기 이 아이는 후레뉴 묵은둥이, 아, 후레뉴 묵은둥이 너무 이쁘게 잘 크고 있죠? 이 아이도 땡글땡글한 모습이 이렇게 예쁜 모습이에요. 그리고 음, 얘는 제가 엊그저께 분갈이를 좀 해줬어요. 얘는 이름이 자, 크레용. 크레용이라는 아이도 이렇게 뒤에 잎장이 빨가스름하게 물들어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어, 크레용이라는 아이가 현재 이런 모습이고요. 분갈이 해준 아이고, 이 아이는 양진, 저희 집에 양진 삼 호, 양진 삼 호도 현재 이렇게 크고 있어요. 이 아이는 아직 물듦이 좀 덜 들었죠. 저쪽에 반대쪽에 있는 아이보다. 어, 좀 시간이 좀 더 지나면 더 이쁘실 거예요. 저희 집에 양진 삼 호가 현재 이런 모습이고요. 얘는 로스코프, 어, 두 번째 로스코프, 이 아이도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로스코프도 보여드립니다. 얘가 벨타나예요. 벨타나 조그만 했던 아이 데려와가지고, 어, 작은 아이가 두수는 엄청 많은 아이였었죠. 지금은 현재 이렇게 벨타나가, 음, 덩덩해지고 잎장들도 많이 좀 커졌습니다. 이렇게 크고 있는 벨타나, 이렇게 풍성하니 이쁘죠? 화분 가득히 <laughs> 넘치고 있어요. 벨타나 보여드리고요. 자, 이 아이는 소인재금, 저의 첫 번째 소인재금이에요. 이 아이 이렇게 그래도 건강하게 잘 있는 모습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얘는 캉캉이고요. 여기 밑에, 밑에, 여기, 여기, 여기 밑에, 밑에도 캉캉이에요. 요 캉캉이는, 어, 저쪽에 환풍기 쪽 있는 쪽 캉캉 조그만한 아이 있던 아이고, 요, 요 아이는 어제 보여드렸던 저쪽에, 음, 그쪽에 있었던 캉캉이었는데 제가 합식을 해서 이렇게 요 안으로 이렇게 푹 집어넣어 넣어놨어요. <laughs> 밑에 있는 캉캉이 햇빛도 못 보겠죠. 음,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해놨고요.
그리고 얘는 어, 흑계리 오팔이라는 아이고 사이에 이렇게 조그맣게 끼어 있는 아이가 흑계리 오팔이라는 아이예요. 그리고 이제 다시 또 이쪽으로 와서 이 아이는 백봉 삼 두짜리 어, 삼 두로 크고 있는 아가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얘도 핑크빛으로 살짝 물들어, 물들어가지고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얘는 해리왓슨 백금이에요. 해리왓슨 백금이 핑크색 화분에 조금 길쭉, 예, 저, 조금 길, 저기 롱 화분? 약간의 롱 화분에 심어져 있던 밖에 선반 벽 쪽에 있었던 그 선반에 목대가 쑥 올라왔던 그 아이예요. 해리왓슨 백금 이 아이가. 그 아이를 이렇게 목대를 좀 낮춰가지고 어, 저기 뿌리 다시 내리게 하려고 이렇게 다시 합식을 해줬어요. 어, 얘는 해리왓슨 백금이라는 아이가 여기 가운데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마제스티 금 좀 보세요. 마제스티 금. 이 아이가 이렇게 길쭉한 수형이거든요. 그 얘를 좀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길, 세로로 세로로 이렇게 돌려놨어요. 방향을 그 사이로 이렇게 돌려놓은 아이고, 그리고 얘는 링보. 링보 얘도 데려올 때는 이렇게 두수가 많지 않았어요. 여기 여기 꼬집기 아닌 꼬집기가 돼서 <laughs> 이렇게 두수를 내어줘 가지고 그 아이들이 이렇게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요 링보도 밖에 선반에 있다가 어, 이번에 정리하면서 링보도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어서 제가 여기다 이렇게 끼워놨고요. 낑겨놨어요. 낑겨놨어. 그리고 이 아이는 매직 잼 골드. 음, 매직 잼 골드 이 아이도 푸릇푸릇합니다. 아직은. 여기는 이제 햇빛을 조금 본 자리는 그나마 조금 물이 들어왔는데 이 아이는 아직 초록초록해요. 음, 이렇게 매직 잼 골드도 보여드립니다. 백운무 그 사이에 이렇게 끼어 있어요. <laughs> 백운무도 오래되다 보니까 얘가 이렇게 물들어 있는 모습이에요. 이 아이도 마우나로아, 마우나로아도 이 아이도 밖에 선반 그 벽 쪽에 음, 거기에 조그만 화분에 심어져 있던 아이, 제가 조금, 아, 얘가 이, 이 핑크색 화분이 해리왓슨 백금이 심어져 있던 화분이네요. 거기다가 얘도 밑으로 조금 내려가지고 심어서 여기다 이렇게 놔줬고요. 마우나로아 얘도 한 칸 저기 돌기도 살짝 있으면서 이뻐요. 새로 나오는 잎장들 보면. 그리고 얘는 블랙 블루아나, 블랙 블루아나 요렇게 쌩얼 아이들. 얘도 여름에 데려왔던 것 같아요. 여름에 데려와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 아가인데 봄에 데려, 늦은 봄에 데려왔나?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렇게 크고 있어요. 잘 크고 있고요. 그리고 요 옆에 이 아이는 엘렌이에요. 엘렌도 저의 첫 번째 아이들 중에 하나인데 그래도 잘 있어주고 있네요. 입장이 좀 떨구긴 했어도 잘 있어주고 있고, 환엽 글로리아가, 어, 환엽 글로리아들이 목대는 그래도 쌩쌩한데 음, 얼굴들을 많이 줄였어요. 지금 현재 모습은 이렇습니다. 환엽 글로리아 보여드리고요. 어, 이 아이하고 이 아이는 핑크, 저기 핑크 뭐더라?
아, 생각이 또 안 난다. <laughs> 철화인데, 어, 철화에서 요 아이들 제가 조금 두 포트 따로따로 있던 아이들 이제 좀 모닥모닥 해갖고 심어준 아이들이고, 얘는 그대로 놔뒀고요. 이렇게 두 포트 아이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 앙블리가 그 사이에 이렇게 껴 있고요. 앙블리. 요 아이는 줄리아나예요. 줄리아나도 이렇게 건강하게 어, 잘 자리, 잘, 잘 자리 잡고 있어요. 이 아이도 어, 그래도 이제 빨갛게 물들어오는 모습이 지금 현재 모습은 이렇습니다. 줄리아나 보여드립니다. 그 사이에 두 개 저렇게 끼어있는 아이는 고사홍 철화예요. 고사홍 철화. 고사홍 철화가 지금 현재 모습은 저렇고요. 얘 좀 보세요. 얘, 얘 둥근이 비치오리대. 아이고, 얘는 키가 커요. 목대가. <laughs> 얘는 분갈이를 안 했고 그 사이에다 이렇게 끼워만 놨어요. 그리고 요 미니벨금 철화인데, 미니벨금 철화도 이쪽 편에는 제가 방향을 좀 이번에 돌려놔줬습니다. 얘는 음, 어, 겨울에는 좀 약할 것 같아서 제가 이제 하우스 씌우기 전에는 자리를 다시 이제 하우스 안쪽으로 옮겨줄 거고, 어, 이 아이는 좀 밖에 쪽에 있으니까 나, 겨울에는 추울 것 같아서 얘는 나중에 자리 바꿈 해줄 미니벨금이에요. 미니벨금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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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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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인 종류 하나 있죠. 얘는 청키 <laughs> 청키 이렇게 있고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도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얘는 비치오리대 철화, 비치오리대 철화도 여기다 이렇게 놔뒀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편에 있는 국민이들은 내일 또 보여드리고, 자, 이제 에오니움 시작, 시작해 볼까요? 여기 앞에서부터. <laughs> 자, 이 아이는 경성백금 철화, 경성백금 철화라는 아이인데, 어, 초점이 안 맞네. 애기야? 애기야, 초점 좀 맞춰봐. 에이. 자, 이 아이가 경성백금 철화라는 아이예요. 어, 얘도 음, 은근히 이쁘게 물들어와 있는 상태. 약간 핑크빛이 돌면서 현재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경성백금 철화 보여드리고요. 얘가 앨리스예요. 앨리스. 앨리스가 여기 잎장이 여름에 조금 아파가지고 좀 떨구긴 했는데 지금 새로 나오는 잎장들 너무 귀엽게 크고 있어요. 앨리스가 현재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핑크빛으로 살짝 물들어오고 있는 모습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얘가 앨리스라는 아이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핑크 엔젤 철화. 맞아요. 핑크 엔젤 철화. 얘는 요쪽, 요쪽 편에, 아이고, 아이고, 이름표 다시 꼽아 놓고요. 이름, 이름표를 일단 올려놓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철화고 여기는 쌩얼인데 제가 얘, 얘도 방향을 좀 돌려놔줘야 되겠다. 조금 이따가 제가 방향 돌려놓을게요. 핑크 엔젤 철화 이렇게 있고요. 이 아이는 달빛 요정 철화. 달빛 요정 철화는 제가 자주 보여드렸죠. 이 아이 철화가 몽글몽글하게 풀리고 있는 모습. 아우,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작은 화분인데 그렇게 작지도 않지만 <laughs> 저한테는 그나마 이렇게 크고 있는 어, 핑크, 에, 달빛 요정 철화. 달빛 요정 철화, 철화가 이렇게 풀려가고 있습니다. 송이송이 너무 귀엽죠? 달빛, 에, 달빛 요정 철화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얘는 마리안느금, 마리안느, 마리안느가 여기 요쪽 편에만 지금 얼굴이 세 개 있고, 여기 엄마 얼굴이고 요쪽 반대쪽에는 아가를 안 달아줬어요. <laughs> 지금 현재 그래서 이렇게 엄마가 조금 삐뚤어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마리안느도 얘도 빨갛게 물들더라고요. 음, 한겨울에, 어, 한 이제 봄이었나 그때쯤에 얘도 이제 예쁜 모습 더 이제 보여드려 볼게요. 얘는 핑크 체리로즈, 어, 핑크 체리로즈. 다 저기 에오니움 이름들이 거의 막 비슷해 보여도 약간씩은 틀리기는 한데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얘는 핑크, 어, 체리로즈, 음, 핑크 체리로즈래요. 이렇게 체리빛으로 물이 들어, 들어오나 봐요. 아, 얘, 이 아이도 이제서 살살 시동 걸고 있고요. 그리고 녹두빙수 철화, 얘는 진짜 푸릇푸릇하죠. 얘는 아직까지는 물드는 모습이, 어, 전혀 안 보이고, 음, 현재 이렇게 초록초록하게 여기도 이제 어, 철화가 좀 풀리는 느낌이에요. 얘도. 음, 녹두빙수 철화 현재 이렇게 풍성하게 화면에 잡아보고요. 그리고 이 아이가, 이 아이가 퀸 엘리자베스예요. 아, 예쁘죠. 세상에. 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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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그냥 얘, 아우, 이렇게 많이 컸어요. 컸어. 이쁘게 잘 자리 잡고 있는 피, 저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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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퀸 엘리자베스, 퀸 엘리자베스고요. 얘는, 어, 벨라라는 아이, 벨라. 벨라라는 아이도 너무 예쁜 아이예요. 현재 이렇게 크고, 얘도 여기에 여름에 요 아이들이, 요 작은 아이들이 많이 힘들어했던 아이들인데, 그래도 지금 현재는 이렇게 예쁘게, 음, 자리 잡고 있는, 어, 저기 얘가 벨라라는 아이, 벨라. 벨라라는 아이도 핑크빛으로 너무 예쁜 아이고요. 그리고 얘는 핑크 프린스 철화. <laughs> 이 아이도 밖에 있다가 요 자리로 들어온 아가예요. 얘는 샤넬이라는 아이, 샤넬. 이 아이도 제가 최근에 데려와가지고 식재해서 이제 한 달 좀 돼가나 봐요. 저희 옥상에 온 지. 샤넬이라는 아이가 현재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 요, 요 아이도 좀 작은 아이예요. 작은 아이고, 아, 여기 안 보여드렸다. 얘가 니카금인데요. 얘 니카금, 음, 이번에 분갈이 다시 해줬어요. 얘도 조금 벌어져 있는 수형으로 화분이 조금 커가지고 이렇게 모닥모닥해서 다시 분갈이 해준 니카금. 니카금이 저의 첫 번째 에오니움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얘는, 얘도 이제 철화인데, 어, 불꽃철화, 불꽃철화가 현재 여기 사이에 이렇게 하나 있고요. 그리고 자, 이렇게 보시면 얘, 얘는 안나예요. 음, 얘는 안나고, 요거는 이제 핑크 여왕. 아, 핑크 여왕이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아이고 이쁘다. 핑크 여왕이었고, 그리고 여기 여기 두 아이 보시면, 어, 얘, 얘, 얘네들은 빨갛게 물들었죠. 원래 여름에도 이렇게 얘 예뻤었어요. 메두샤 금이, 메두샤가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아이들. 요 아이가 메두샤 철화였을 거예요. 철화가 좀 풀린, 풀려가지고 이렇게 여기 요쪽에만 철화가 좀 남아있고, 요 아이는 쌩얼 아이들. 어, 메두샤, 얘는 철화가 아니었던 아이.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메두샤가 예쁜 모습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 요 아이, 요 아이가 진달래 철화라는 아이, 진달래 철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쌩얼 좀 보세요. 쌩얼이 아주 너무 예쁘게 큼직하게 있는 아가인데 얘도 밖에 있다가 제가 이번에 정리하면서 안으로 들여놓은 아이거든요. 이렇게 보세요. 여기도 쌩얼이 밑에서 이렇게 자라주고 있고 뒤에서 여기 한 몸이에요. 한 몸으로 자라고 있는 진달래 철화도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이렇게 하고 이쪽 편에 아이들은 내일 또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아이들 영상에 담다 보니까 너무 예뻐가지고 예쁜 모습 이렇게 다시 한번 뒤로 와가지고 보여드립니다. 자, 즐거운 하루 되시고, 아, 화요일도 화이팅입니다. 자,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